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 그 중간 관리자거든. 차라리 팀장은 평가 권한이 있잖아. 평가로 대응할 수가 있고 어르고 달래기라도 할 수 있겠지. 근데 이제 제일 거지 같은 경우가 뭐냐면 이제 중간 관리자인데 평가 권한이 없을 때거든. 팀원들도 다 알잖아. 팀 매니저는 매니저긴 한데 나에 대한 평가 권한은 없어. 그러면 또 슬슬 살짝 팀장보다는 말을 안 듣거든. 근데 또 더 최악이 뭐냐면 그 와중에 팀장이 본인은 그 상무님들 보고하는 그런 자리에만 쫓아다니고 리더로서 해야 될 실무는 다 나한테 뒤집어 씌울 때, 이럴 때 이제 환장하는 거거든. 근데 어떻게 해? 우리가 진짜 관리자가 되려면 이 중간 관리자라는 자리를 꼭 거쳐 지나가야 하잖아. 진급이라는 데는 단계가 있으니까 팀장이 되기 위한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최대한 빨리 평가 권한이 있는 팀장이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. 또 이런 경우도 있어. 대리 팀장 이런 거. 팀장이 갑자기 뭐 출산휴가를 갔다, 뭐 아파서 병가를 냈다, 그래서 대리로 임시직으로 팀장을 해라, 그런 경우도 사실은 회사에서 테스트를 하는 거야. 팀장의 역할을 할 만한 능력이 되나 일단 한번 대리로 맡겨보는 거거든. 그래서 이럴 때는 아, 난 팀장의 역량이 있어요, 이런 거를 회사에 충분히 어필하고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. 그래서 이 힘든 중간 관리자의 시기를 잘 극복하고 넘기길 바랄게.
성공 멘토 강삐의 뼈 때리는 팩폭 특강 직접 듣고 싶으신가요? 12월 6일 제1회 일잘러 모임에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강의도 듣고 치맥도 한잔하는 직장인 힐링 캠프. QR 링크나 프로필 링크로 신청해주세요. 일잘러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.